갑자기 일어났는데 아, 나 왜 이렇게 어, 가슴이 답답하지? 아, 나 오늘 부동산 좀 나가봐야 되겠어. 이 집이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이사를 가야 할 것 같아. 아, 난 무조건 이 집을 벗어날 거야. 이 집이 문제인 거야. 그동안에 해왔던 모든 것들이 지금 당장 결론을 내리지 않으면 안 될 것처럼 일을 만들어요. 그리고 나가서 집을 내놓고 어, 되도 안 하게 월세로 살던 사람이 전세로 가겠다고 하고, 전세로 살던 사람이 집을 사겠다고 하고.
네, 운이 나빠질 때 어떤 현상을 겪을까, 일반인들이.
음, 갑자기 일어났는데 아, 나 왜 이렇게 어, 가슴이 답답하지? 뭐 때문이야? 분명히 가슴이 답답한 이유는 알고 있고요. 알았고요. 어저께도 답답했어요. 근데 새삼스럽게 이 사람 마음이 오늘 답답해진 것처럼 느껴져요. 오늘 죽을 것 같은 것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아, 나 오늘 부동산 좀 나가봐야 되겠어. 이 집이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이사를 가야 할 것 같아. 아, 난 무조건 이 집을 벗어날 거야. 이 집이 문제인 거야. 내가 가슴이 답답해서 눈을 떴을 때 그때의 컨디션과 그때의 판단, 그때의 생각, 그때의 직감, 그때의 휠 꽂히는 거, 이런 거에 따라서 집이 문제면 집. 그러니까 아마 그 밑에는 평상시에 그 집이 불편하다는 생각들을 많이 갖고 있었을 거예요. 분명히. 그러다가 갑자기 안 좋으려고 하니 벌떡 일어나 앉아서 새삼스럽게 불편했어도 살았으면서 새삼스럽게 자기가 이사를 못 갔던 건 주제 파악. 내가 형편도 안 된다는 걸 알고 있고 지금 이사할 때가 아니라는 것도 어느 정도 감을 잡았기 때문에 움직이는 거잖아요. 누울 자리를 보고 사람은 다리를 뻗거든요. 누구나 다. 무당집에 안 가도 기본적인 것들은 알고 살잖아요. 우리가 상식선에서. 근데 이런 사람이 갑자기 일어나서 그동안에 해왔던 모든 것들이 지금 당장 결론을 내리지 않으면 안 될 것처럼 일을 만들어요. 그리고 나가서 집을 내놓고 어, 되도 안 하게 월세로 살던 사람이 전세로 가겠다고 하고, 전세로 살던 사람이 집을 사겠다고 하고, 예. 이렇게 안 하더 <laughs> 안 해야 될 것들을 막 버려놔요. 예. 잠으로 일단은 예시를 들고, 그럼 이번에 설거지 하던 걸로 할까요? 마누라가 갑자기 설거지를 하다가 말고 이런 씨 주걱을 탁 내려놔. 설거지하던 그릇을. 그리고 깨지든지 말든지 집어 던지면서 이 개새끼랑 못 살아. 어머나, 멍멍이랑 못 살아. 너희, 너희 새끼 내가 너랑 어, 사느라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알아? 내가 아직까지 설거지를 하면서 내가 너 된장찌개를 끓여놓고 김치찌개 끓여놓고 내가 네 밥을 해야 되겠어? 네가 나한테 어떻게 했는데. 갑자기 막 고려짝 일들까지 다 생각이 나면서 어, 저기 그저께 밤에 싸웠던 얘기까지 몰아오고 삼 년 전에 바람 폈던 것까지 몰고 오면서 나 너랑 이혼할 거야. 들어오는 남편한테 갑자기 깨졌 저기 설거지통에다 던져놨던 주걱을 그쪽을 향해서 던지면서 나 너랑 못 살아. 어, 나 너랑 살아서 인생 이렇게 조졌고, 아니 어, 망했고, 아, 망했고, 음, 나 진짜 못 살아. 갑자기 느닷없이 예고도 없이 앞도 없이 뒤도 없이, 물론 그 사람은 평상시에 우울증 증세도 좀 있었을 거고요. 조울 증세도 좀 있었을 거고요. 감정의 기복도 좀 심했을 거고요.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문제의 전반적인 원인으로 남편에 대한 의부증도 좀 있었을 거고, 남편만 보면 휠이 꽂힐 거고, 남편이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집착도 했을 것이고, 자기한테 문제가 없는 것처럼 남편을 몰아세우기도 했을 것이고, 전조 증세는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근데 내가 안 좋을래니까 갑자기 어, 어. 뭘 하다가 말고 어, 불현듯이 무슨 그분이 오셔가지고 결정을 내리는 것처럼, 야, 이 새끼 나 너랑 못 살아 어, 이러면서 갑자기 아이들도 생각하지 않고 환경도 생각하지 않고 주변도 생각하지 않고 나를 낳아준 부모님도 생각하지 않고 이러면서 뭐에 미친 것처럼 쏠린 것처럼 이렇게 갑자기 느닷없이 안 하던 짓을 합니다. 망할 징조 맞고요. 일을 그럴, 어, 이렇게 망할 징조를 선택을 할 때 주변을 전혀 개의치 않기 때문에 결국은 혼자만 바보 되는 거고, 어, 진짜로 혼자만 병신 되는 거고, 그리고 다 놓치는 거죠. 지금까지 고생하면서 읽어온 것들, 지켜온 것들, 참으면서 인내하면서 움직여왔던 것들, 이게 안 좋으려고 생기는 일들입니다. 스스로가 어, 괴로워질 일을 자초하고 스스로가 외로워지고 어, 여태까지 했던 공든탑이 다 무너지게끔 방법도 잘못됐고 선택도 잘못하면서 움직입니다. 이거는 진짜로 안 좋을 징조의 아주 기본적인 예이기도 하고요. 정말 주변에 그런 일이 많고요. 음, 일을 어, 또 있죠.
또 있을까요?
많죠. 어, 뭐 그 책을 좀 본 거라도 있는 건지, 뭐 이렇게 뭐라고 하지? 그걸 보고 왜 풍수지리 이런 것들에 대해서 논했던 적이 있는 건지, 아니면 아침마당 방송을 보다가 엄마가 그 아침마당에서 그 풍수지리 학자가 나와서 하는 얘기를 주워 들었던 게 있던 건지, 그냥 미연에 네, 안 좋으려고 할 때는요. 그냥 그런 것들이 그냥 들었던 것들처럼 기억 속에 어, 자취처럼 그냥 흘러간 듯이 잊어버린 듯이 자취하고 있다가 안 좋으려고 하는 때에 하필이면 그게 올라와요. 그 가장 어, 기억도 그냥 스쳐 지나가듯이 들었던 그 기억들, 스쳐 지나가듯이 잡지책 같은 데서 책 몇 개만 보고 이렇게 놓으면 안 된다더라, 밥통은 저 안쪽에 있어야 된다더라, 뭐 대문은 무슨 색깔이 좋다더라, 넌 붉은 색깔을 가까이 하면 재수가 있다더라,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징조가 안 좋아지려고 그러거나 운이 나빠지려고 할 때 느닷없이 숨어 있다가 잊어버린 것 같았다가 갑자기 그때의 적절한 상황들, 평상시에 불편하게 생각했던 것들에 확 눈을 꽂게끔 만들고 마음을 꽂게끔 만들고 어, 집착하게 만들고 휘를 꽂게 만들어요. 그래갖고 멀쩡하게 있던 대문을 담벼락을 쌓고요. 막 대문을 오른 왼쪽에 있던 걸 막 오른쪽으로, 앞에 있던 걸 뒤로 막 안 하던 짓을 하죠. 그리고 획기적이고요. 그리고 그렇게 안하무인으로 고집을 부리고 이게 맞다고 우기는 데는 누구도 말릴 길이 없죠. 네, 그렇게 해서 자식을 앞세우거나 어, 재산을 탕진하거나 자기 스스로가 중풍을 맞거나 쓰러지거나 뭐 청상과부, 남편의 어떤 사별 뭐 이런 걸 겪게 되거나 이런 경우들도 많아요. 의외로 주변에.
왜 우리가 그러잖아요. 물건 같은 거 잘못 들어와도 동법이라고 하는 동티가 났다고 하는 기운들이 있다고 하고, 죽은 자리를 갔다 오거나 잔치를 갔다 와서도 주당 내지는 어떤 상문 이런 기운들이 있다고 하듯이 모든 것들은 내 기운 따라 움직이는 거거든요. 좋으려고 할 때 나타나는 대운의 징조처럼 안 좋으려고 할 때도요. 숨어있던 것들 중에서 어, 가장 불편하게 생각했던 것들 중에서 이게 아닌 줄 알면서도 그걸 먼저. 근데 그건 누구도 못 말려요. 뭐에 씌인 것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망하잖아요. 그리고 똑같아요. 운전대를 잡는데요. 제가 이거는 제가 겪었던 일. 아, 나 오늘 운전하기 싫어. 아, 나 오늘 운전, 운전이 왜 이러지? 어, 벌써 시작부터 차 문을 키를 따면서부터 옆집 아줌마가 시비를 걸거나 뭐, 뭐가 시작부터가 뭔가가 분명히 안 좋을 때는 뭔가 걸려요. 태클이 한두 가지는. 뭐 주차 문제를 그런다거나 갑자기 나왔는데 내 돈 가만히 있던 아줌마가 차 좀 앞으로 좀, 좀 당겨서 대. 뭐 집이만 차 댈 순 없잖아. 우리 딸이 어? 어저께도 그냥 차를 못 대고 절로 돌아서 왔잖아. 아니 내 돈 가만히 있다가 왜 오늘 똥 튀기게 어, 딸이 한 바퀴 돌아서 주차했다는 얘기를 왜 오늘 하필? 에이씨. 네 이러고 탔어. 음, 그러거나 말거나. 그러면서도 신경 안 쓴다고 하면서도 시동을 걸려고 하는데 아 갑자기 생각할수록 짜증이 나네. 어, 그러면서 이제 어, 아, 뭐야 씨 이러고서 운전대 잡으려고 하는데 아 진짜 갑자기 막 답답해지면서 아 그냥 나가려고 했던 기분, 좋았던 기분들이 막 어, 똥 튀기는 것처럼 안 좋고, 아 오늘 나가지 말까? 운전하지 말까? 아니, 아니면 오늘 그냥 이렇게 심기도 별론데 차 갖고 시비도 걸렸는데 그냥 걸어갈까? 아니면 대중교통 이용할까? 아니면 카카오티 택시 저도 한번 이용해봤어요. 그거 부를까? 근데요 사고가 나려면 음. 그런 생각을 수도 없이 하면서도 이거 시동 겁니다. 그리고 이미 출발합니다. 그리고 사고가 난 다음에 오늘 그랬어. 어, 뒤늦게 후회합니다. 박을 거 박고 어, 물어줄 거 물어주고 보험 처리할 거 하고 난 다음에 <laughs> 얘기하죠. 아 젠장 오늘 그랬는데. 이건 무당이라서가 아니라 일반인들도 많이 느끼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그날 그날에 일진의 운들일 것 같지만 그렇게 작은 사소한 사고로 인해서 그 달에 예를 들어서 내가 견적이 나온 게 오백이라면 오백만 원을 그날에 손, 손해를 보거나 손재를 보지 않아도 되는 게 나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게 지대하게 영향을 미쳐서 할증이나 이런 게 다음 보험 때 영향을 또 꾸준히 주잖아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게 계속해서 영향력을 주고 있다는 얘기죠. 이것도 안 좋아질 징조에 크게 나타나느냐 작게 나타나느냐의 차이일 뿐이지 작은 것들부터 자꾸만 태클이 걸려서 움직여 와요. 네. 그리고 어, 또 거울을 잠깐 들여다보는데 성형. 음. 아, 내 코가 오늘따라 이렇게 아, 진짜 코만 조금 서도 아, 내가 연예인 했을 것 같아. 막 그냥 갑자기 막 거울에 안 보던 거울도 막 보면서 어떻게 하지? 아, 기미도 좀 생긴 것 같고 피부도 좀 관리해야 될 것 같고 휠이 막 이렇게 꽂혀요. 안 하던 짓을 또 하기 위해서 일단은 성형을 하면 돈이 들어갈 거고요. 일단 시간도 버려야 될 거고요. 어, 일도 접고 잠깐 뭐 여기에 휠이 꽂힌다. 이렇게 내가 뭔가에 갑자기 일신상의 변화에도요. 안 할 것들을 갑자기. 그리고 어, 내동 어깨 때문에 불편하기는 했었지만 그래도 젊을 때까지 쓸 수 있는 데까지 썼다가 음, 많이 조심하다가 불편해지면 그때 수술하세요 했는데도 불구하고 <gasps> 막 갑자기 더 통증이 생기는 것 같고 막 직장을 때려치고 싶은 마음이 막 어, 어깨로 가는 거예요. 이제 그래갖고 나는 어깨 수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직장을 그만둘 수밖에 없는 거야. 아니에요. 어, 그 어깨 수술 어제도 그냥 살았고 지난해도 그냥 살았고 재작년에도 그냥 살았는데 새삼스럽게 올해만 통증이 더 커요. 이렇게 내가 뭔가 어, 잘 미뤄왔고 잘 지켜왔고 조금 있어도 될 만한 일들도 일 그만두는 핑계거리처럼 음, 써, 써먹으면서 움직일 때도 운이 나빠질 징조를 대변하기도 해요. 그리고 대표님, 제가 수건 교체하라 그러고 프라이팬 교체하라 그러고 지난 영상 때 썼던 것들, 그러면 누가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면 운이 좋아질 때, 그러니까 뭔가 좋아지려고 할 때 바꾸는 거 수건이나 이런 것들은 그럼 어떻게 처리하라는 겁니까? 라고 얘기를 하고요. 요즘 같은 때는 어 뭐 불 같은 거 날까 봐 벌금도 내고 옛날 시골집처럼 막 앞들에서 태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할 때는 그 방법을 좀 알려달라고 왜 그런 건 영상을 추가적으로 안 찍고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안 해주냐고 이렇게 따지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갖고 내가 꼭 대표님한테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수건마다 상표가 있는 경우도 있고요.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열 장의 수건을 다 교체를 했다 그러면 열 장 중에서 한 장, 그리고 그 한 장 중에서 상표 하나, 요 정도의 기운을 갖고요. 내가 그래도 내 몸을 닦던 거고 내가 쓰던 기운이다 보니까 옛날에 오래 쓰던 빗자루는 태워야 좋다고 하는 것처럼 내가 소각을 시키는 규모나 어떤 어, 단위가 크면은 문제가 되지만 요만한 상표 하나 태우는데 문제가 되진 않아요. 사기 접시 같은 거 하나 놓고 꼬챙이에다 끼워가지고 휙 태워도 되고. 근데 그 정도도 번거롭다 하면 종량제 봉투 요새 좋잖아요. 가면은 그냥 묻, 묻어버리고 요새 막 다 분리시켜갖고 막 그거 뉴스 같은 데 나오는데 보면은 포크레인으로 다 찍어가지고 막 다 밑에 파묻어버리더라고요. 그러니 굳이 태우지 않아도 땅속 밑으로 사람 죽듯이 묻히니까 여러분 그냥 종량제 봉투 돈 주고 사는 종량제 봉투 안에다 한 귀퉁이라도 잘라서 넣든가 상표가 없으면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지 복잡하게 생각하실 건 없어요. 그리고 그걸 처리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된, 여러분 수건 하나를 갖고도 그렇게 고민하시면 세상에 얼마나 크고 작은 일들이 많아요. 바꾸면 좋다 내지는 기분 변화 그리고 어떤 욕실의 변화 이런 것들을 좀 바꾸자는 의미인 거지 막 중요하게 그렇게 생각하라는 뜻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좀 하면 될 것 같고요. 후라이팬 같은 경우는 아니 코팅이 잘 된 팬으로 요리를 해서 음식이 잘 나오면 안 그래도 실력 없는 요리든 뭐 요리를 잘하는 실력이든 이왕이면 다홍치마라도 좋을 것 같다고 하는 거고요. 사람들이 그렇게 영상으로라도 얘기를 해드려야 과감하게 바꿉니다. 저희 집에도 어, 계란 후라이만 했다면 기름을 두 배로 먹는 후라이팬 아직도 못 바꾸고 있는 저를 어찌해야 할까요, 여러분? 이 영상을 통해서 저는 오늘 저녁에 과감하게 그 후라이팬을 앞집 고물 할머니에게 드릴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 어, 늘어붙고 있고 자꾸만 승질나게 하는 후라이팬이 있다면 오늘 저녁 바로 어, 앞집 옆집에 폐지 줍고 고물 갖다 파시는 할머니들께 드리거나 아니면 재활용해 내놓으시면 됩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음.